안녕하세요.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으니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011200, 코드번호 011200 바로 HMM입니다. 자, 일단은 뭐 최근에 분위기 보셔서도 아시겠지만은 지난 3월달 2,000원대에 존재했던 기업이 무려 15,000원대까지 700%가 넘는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최근 들어서 지난 10월 중순부터 7,000원대에서 15,000원대까지 단기적으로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상태에서 100%가 넘는 급등세를 형성해 주기도 했었죠. 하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13,000원대를 중심으로 한 매물대 저항권이 연출이 되면서 추가 상승보다는 일단은 조금 눌리는 포지션이 연출이 되면서 현재까지 아쉽게도 좀 눌리고 있는 과정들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업 과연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어떠한 모습인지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의 개요 간단하게 좀 알아보게 되면 해당 기업은 컨테이너 운송, 벌크 화물 운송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세계적인 종합 해운 물류 기업입니다. 1976년 유조선 세척의 운항을 시작으로 컨테이너선, 벌크선, 광탄선, 중량 화물선, 특수제품선 등 신사업에 적극 진출하여 경쟁력을 강화하는 당다각화된 사업 영역을 영위하고 있고요. 방대한 글로벌 네트워크, 그리고 해운 전문 인력의 숙련된 선박 운영과 정확한 시황 예측, 그리고 글로벌 IT 시스템을 바탕으로 해운업계에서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 6월 전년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0.9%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했고 당기순 손실은 90.1% 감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2020년 2분기 컨테이너선 시장은 1분기부터 지속 중인 코로나19의 여파로 전년 동기 대비 물동량은 감소했으나 선사들의 적극적인 선복 공급량 조절 노력으로 운임이 안정화되었고 특히 미주 시장이 활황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기업은 시장 변동에 따른 항로 합리화에 적극 나서는 동시에 고체 산화물 집하 극대화에 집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보여지는 것처럼 전체적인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특히나 이 기업을 필두로 한 관련된 해운 업종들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었죠.
물론 최근에 대한해운, 페어노션 등등 관련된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HMM처럼 다소 눌리고 있는 과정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 아쉽지만은 일단은 최근에 박스권 조정을 보이기 이전까지 관련된 섹터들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런 컨테이너 운임 흐름 자체가 내년까지 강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일단은 최근에 상당히 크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일단은 컨테이너 박스 수급 불균형과 유럽 노선 운임 상승에 따른 컨테이너 운임 강세가 내년까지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최근 개선된 재무구조를 고려하면은 주가 상승에 대한 추가적인 여력이 충분하다고 현재 증권사 리포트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만 올해 3분기 파생상품 평가손실 1,100억 원을 인식하면서 순이익이 시장 기대치를 크게 밑돌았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 현재 주가 수준을 고려한다면은 4분기에 추가 평가 손실이 불가피해 연간 순적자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 또한 연출되고 있다는 겁니다. 다만 연간 순적자를 기록한다고 해도 자본 잠식 등 대규모 재무 리스크가 발생할 가능성이 없기에 크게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현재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컨테이너 운임 강세가 앞으로도 지속될 전망이고, 최근 2,400억 원 규모의 공모전환 사채를 발행하는 모습들을 통해 보여준 바와 같이 자체 조달이 가능한 수준까지 개선된 재무 구조를 감안한다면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